오늘 읽은 말씀 중심은 어, 십오 절에 보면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죠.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괴수가 뭡니까? 우두머리, 우두머리. 뭐 우리말로 바꿔 얘기하면 조폭두목이라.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죄인 중에 괴수라? 어? 우두머리라? 최고 악당이라? 아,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이 사람 자신 누구요? 이 디모데전서를 누가 썼다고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써서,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을 열세 권 쓰신 분이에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대면한 사람이에요. 주님의 계시를 받은 사람이에요. 앞치마를 가지고 환자의 몸에 놓으면 환자가 살아나요. 엄청난 사람 아닙니까? 바울 사도가. 그런데 자기가 예수님 앞에 죄인 중에 최고의 악당이요, 못난 죄인이요, 이거 죽을 죄인이라는 걸 발견한 거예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설교 다 했어요, 이제. 요거 하나만 하고 마쳐도 돼. 우리 일평생 신앙생활에 오면서 내 자신이 예수님 앞에 이렇다는 걸 여러분 본 적이 있어요? 내가 얼마나 죄인이고 얼마나 참 죄인 중에 못되고 악하고 사악하고 이런 죄인인지 내가 내 자신을 여러분 이렇게 본 사람이 있느냐고. 우리는 평소 뭐 교회에 왔다 갔다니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도, 그러니까 나의 약점, 나의 죄성, 허물 못 보잖아요, 자꾸. 근데 바울은 이걸 발견한 거란 말입니다. 이걸 발견했으니까 어? 주님의 엄청난 것을 보았다 이거죠. 이번에 장마 폭우로 말미암아 저는 가만히 보면 이, 이 말씀이 생각이 나요. 야, 물이 엄청나게 흘러 떠내려오는데 뭐 우리 영주뿐이겠습니까? 그 떠내려오는 그걸 모두 보면 토사뿐만 아니라 뭐 온갖 쓰레기 오물, 쓰레기 오물, 거기 쓰레기 오물이 아니에요. 원래 원래 떠내려오는데 냉장고, 뭐 테레비, 뭐 선풍기, 농 다 떠내려와. 좋은 게 가정에 다 쓸만하게 다 떠내려오더라니까.
근데 그게 다 쓰레기야. 그게 오물이라니까. 넘치는 여름 폭우 물 이전에는 그게 가정의 귀한 보물들이요. 그거 없으면 못 살아, 안 돼. 아름다운 동산의 나무가지 꽃잎 수도 없이 저게 원래 있던 자리에는 다 아름다울 거 아니야. 그런데 말로 다 할 수 없는 폭우가 쏟아진 그게 쓰레기 된 거 보세요. 오늘 우리 인간이 여러분 이렇다니까요. 우리 인간이 귀하게 여기는 선도 있고 뭐 좋은 것도 도덕도 윤리도 있고 뭐 물질은 말할 것도 없고 이렇게 귀한 인간이 사용하는 이것이 참 귀한데 엄청난 사건을 접하고 난 뒤에 이게 뭐야? 이게 쓰레기네, 오물이네. 바울사도 얘기가 오늘 핵심 바로 그겁니다. 바울사도가 죄인 중에 괴수라니까 순전한 악한 짓 하는 사람인 줄 알지만 안 그래요. 악한 짓 한 적이 없어요. 바울사도는 이제 못된 짓 하고 사기치고 거짓말로 절대로 안 합니다. 눈곱 파란 것도 여러분 그게 어둡 때 잘못하면 절대 안 하는 사람이요. 사람으로 볼 때는 성자요. 아름다워. 정말 좋은 사람. 그 자기 자신도 얘기해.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 내가. 배우기도 잘 배웠고 학자요, 율법학자요, 선생이요, 뭐 세상에 남부럽지 않는 그런 존귀함은 다 가지고 있었다. 다 가지고. 이런 사람이 왜 그걸 배설물이라 그러노? 뭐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안 가지고 있는 건 보배로운 건데 왜 그걸 배설물이라 그러고 쓰레기라 그럴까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아. 예수님 만나기 전에 나는 그게 최고인 줄 알았어요. 난 그걸 위해서 내 인생 바친 거야. 그것만 있으면 막 우쭐할 수 있고 자랑할 수가 있고 막 기분 좋고 좋아. 그걸 위해서 내 인생을 다 바쳤는데 그걸 가지고 예수님한테 가보니까 이건 뭐야? 하나도 쓸데없어. 물에 떠내려가는 쓰레기야. 오물이야. 이건 처리도 못해 이거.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그 얘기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말씀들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바울 사도 같은 이런 고백 반의 반이라도 한번 해봤나? 죄인의 개수가 아니라 얼마 죄인의 쫄병이라도 얘기했나 우리가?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보잘것없는 존재인 것을 하나라도 발견을 했나? 나의 좋은 것이 쓰레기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했나? 찾았나? 오늘도 우리는 여러분 떠내려가는 거 건지려고 하잖아요. 아이고 아까워라, 저 건지러 가자. 그러고 우리는 이러잖아요. 에? 사람의 목숨까지도 떠내려오는 거 보세요. 사람의 목숨이 대단한 줄 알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는 나는 죽어도 백 번 죽어야 할 사람 마땅하네. 이번에 여러분 물 홍수를 통해서 안타깝지만 우리 성도들은요 다른 면을 봐야 되는 거야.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정말 주님이 귀하게 여기는 거 뭐, 내가 귀한 것은 떠내려가는 저 오물이 더 귀한데 주님은 뭘 귀하게 여길까? 귀하게 여기지 않아. 다 내버려. 그리고 우리는 두 손 들고 우리는 완전히 알몸 우리의 모든 모습을 드러내는 그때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거라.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도 봐. 환난 날에 하나 동전 하나라도 너희 구원할 것은 무슨 도움이 되나? 은과 금이 너희의 심판의 날에 도움이 되는 게 뭐가 있나? 억만금을 가진들 내가 하나님 앞에 심판자리에 가는데 억만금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나 그게? 이게 여러분 예언서에 보면 더러 더러 나오는 말씀이에요. 예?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그 좋은 거, 그 구하려고 내 인생 다 바쳤는데, 그거 다 가졌는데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너의 영혼을 도로 찾으리라. 그럼 아니 누군데 뭐 한대 그게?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라. 그렇구나. 나 인생의 오물 속에서는 그게 최고인 줄 아는데 푸 하고 나와 하늘 쳐다보니까 아이고 냄새야. 이 세상이 이렇게 더러운 줄 난 몰랐네. 그 가운데 내가 왕노릇을 했으니까 죄인 중에 괴수지. 천지도 구분 못하고 난 살았잖아. 주님을 만나고 난 뒤에 자신을 발견했단 말입니다. 자기 이렇게 흉악한 인간이라는 것. 흉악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발견한 또 한 면은 엄청난 빛을 봤다는 말이겠어요.
엄청난 빛을 바라보고 내 속에는 완전 건강한 줄 알았는데 온통 우리는 내 속에 병균이 우글거리라는 것을 내가 발견했다는 거야. 다윗 왕이 그랬잖아요. 예를 들면 다윗 왕이, 다윗은 왕이라는 왕 그걸 처음에는 하나님 잘 섬겼는지 모르지만 자기가 왕이 되니까 이상한 사람이 게을러지고 태만해지고 의시되고 말이지. 그러다가 심심한데 옥상에 올라가 뒷짐지고, 야, 내가 이 나라를 세웠구나, 진짜 멋지다 하고 돌아보는데, 아, 저기 보이는데 이상한 뭐가 보여? 어? 눈에 확 돌아오는 선악과가 보이는 거야. 신하를 보내가지고 저 여인 데리고 오라 그래. 그걸 데리고 아니에요. 저희 남편은 지금 우리가 지금 전쟁 나가 있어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들어와. 이래가지고 엄청난 사건을 저질러 버린 것이 다윗 아닙니까? 그거를 무마시키려고 신하는 글을 써가지고 저 이 남편 전쟁이 맨 앞세워가지고 죽이도록 하라고 이 알리바이를 딱 정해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놓고 하나님 앞 딱 숨겨 자기 죄 없는 것처럼 딱 숨기고 있었고, 숨기고 있으면 그 얼굴이 왜 그렇게 빛나지는 못해. 항상 뭐 음침하고 우울하고 아무도 신하 중에 알면서도 입 뻥긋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일 년이 가깝도록 아무 소리도 안 해. 다윗은 자기가 잘난 줄 알아. 남은 남편 죽이고 남은 아내 빼앗았고 그래도 자기가 잘난 줄 알고 자기를 숨긴 거야. 더러운 오물 정도가 아니라 인생 자체가 완전 썩어 이거 무너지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다윗은 그걸 몰라, 그걸 몰랐어. 하나님께서 나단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거기다가 빛을 비춥니다. 비춰주니까 다윗이 너무너무 썩고 어두운 어떤 한 점을 보고 저게 뭐야? 저놈은 죽여야 돼. 나쁜 놈이야. 저놈 저놈 죽여야 돼. 하니까 나단 선지자가 하는 말이에요. 그거 바로 당신이요. 폭탄이 떨어져. 다윗의 마음속에 폭탄이 떨어지가 산산조각이 난다. 그래가지고 다윗은 한순간에는 몇 초 동안 말 못하고 입만 뻥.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내가 태어날 때부터 나는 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야. 내 어머니의 모태에서부터 내가 죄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인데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해주시니까 의로운 거지. 내 말 하나, 내가 생각 하나, 행동 하나 다 의롭나? 다 더러운 죄인의 그 모습이 다윗에게 드러났잖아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얘기가 모두가 이래요. 하나님 사랑하는 자, 충성한 자, 하나님 앞 죽도록 뭐, 어, 봉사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런 사람, 심지어 베드로도 그랬잖아요. 베드로도. 베드로도 뭐 눈만 뜨면 갈릴리 가지고 고기 낚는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은 한 마리도 못 잡은 거예요. 한 마리도 못 잡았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에게 설교를 마치시고 베드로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이 지금 설교해도 베드로는 지금 고기 잡는다고 애쓰고 있어요. 되지도 않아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설교를 떡 마치고 난 뒤에 베드로한테 잡았나? 물, 고기 잡았나요? 한 마리 못 잡았어요. 그런데 저게 깊은 데 가서 던져봐. 그러면 잡을 거야. 베드로는 여러분 고기 잡는 이런, 이런 전문가입니다. 전문가. 예수님은 인간적으로 육시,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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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수의 아들이요. 고기 잡는 건 예수님 지식이 없는 줄 알았어요. 근데 예수님 깊은 가서 물을 내가 깊은 데 안 던져봤어요. 얕은 데 다 던져봤지. 근데 예수님 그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랬냐면, 내가 아무리 뒤적거리 잡아도 한 마리 못 잡았는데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그물을 던졌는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았다. 그러면 그 그물에 있는 고기 잡아가지고 대부분의 여러분 도매하는 사람 넘기고 아 좋다고 하고 돈 받고 기분 좋게 가야 되잖아요. 이때 베드로 한 행동이 여러분 놀랍습니다. 그렇게 잡아놓고 베드로가 딱 그걸 보고 예수님에게 달려가가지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턱 뭐라 그랬나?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내게 떠나소서. 베드로 진정된 하나님의 빛이 베드로에게 쫙 비치니까요. 그 많은 물고기가 보이는 게 아니야. 물고기 보이는 게 아니라 자기의 허물과 부족함과 자기의 잘못된 약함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주여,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물고기 잡으면 기뻐해야죠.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야 되는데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런 소리가 어떻게 나와요?
우리의 신앙에 여러분 어디에 초점이 있어야 되는지를 배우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고기 많이 잡게 해주시면 아마 십일조, 십이조 될 거야. 다 하나님 할렐루야. 베드로는 그렇지 않고요. 십일조 뭐 십이 구조 그런 거 그런 건 치워버리고 주여 죄인이로소이다 그랬으니까 주님이 십의 구조를 기뻐했겠어요? 베드로의 그 심정을 기뻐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여러분 여기에서 디모데에게 말씀을, 여러분 디모데는 누굽니까? 바울의 제자예요. 바울의 제자 같으면 바울이 좀 권위 있는 말을 하고 자랑도 좀 하고 말이지요. 어허 하고 뭐 그런 소리도 좀 얘기할 수 있어. 그런데 제자와 같은 그 아들과 같은 그 앞에 자기가 뭐라고 고백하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어디 있어? 그것만 보더라도 야, 정말 예수님 만나면 내가 참 진짜 죄인이고 내가 못났고 허물 많은 좋은 죄인임을 발견하나 봐요. 근데 우리가 그런 소리가 나오나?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우리가 큰 은혜를 못 받은 거 아닌가? 아직도 떠내려는 오물쓰레기 같은 저게 귀중한 줄 알고 내 마음속에 딱 자리해놓고 우리는 그걸 붙들고 은혜가 떠내려가면 떠내려가고 십자가가 나아가면 나아갈지 나는 그건 붙들겠어 라고 한다면 아직도 우리는 주님 바라보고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지 못했지 않을까? 언제에 우리 하늘에 여러분 참 엠알아이가 주님으로부터 비추는 빛의 광채가 내 가슴 속에 비춰서 내 인생을 바라볼 수가 있을까? 바라본 우리에게는 여러분 사소한 것도 대, 대수롭지도 않는데 감사가 나오고요. 별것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오네. 그리고 눈 뜬 사람하고 눈 감은 사람하고 안목에 이렇게 차이 나요. 눈 감은 사람은 무엇이, 무엇이 좋은 것이 있어도 좋은 것을 못 봐. 좋은 것만 못 보나? 자기 악한 것도 못 보지. 그리고 눈 뜬 사람은 악한 것도 아닌데도 악하다고 발견하는 거예요. 별로 좋은 것이 아닌데 그게 얼마나 좋다는 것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성경을 얘기하시는 바울사도의 고백이라 그 얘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여러분 십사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십사 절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니까. 나는 전에는 내가 잘난 줄 알았어. 얼마나 잘났나? 십삼 절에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비방하고 박해하고 폭행, 이게 하나님의 영광인 줄 알았어요. 이게 이 당시 있는 사도 바울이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때리고 뭐 죽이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 되는 줄 알았어요. 어? 자기 몰랐을 때는 그게 하나님 충성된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얼마나 잘못됐는지. 그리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먼저 어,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예. 알지 못하고 행하였을 때 주님께서 오래 참아주셨다고 얘기죠. 예. 그러니까 오늘도 주님은 나를 위해서 얼마나 참고 계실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 땅에 있는 나를 향하여, 여러분 우리는 오래 못 참은 만큼 막, 막 꿀감이 나오고 막 그냥 입에 막 거친 소리가 나오고 이러잖아요. 우리가 못 참으면 때문에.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내가 못한다고 못한다는 소리를 한번 못 들었어요. 예? 그 성경에 보면 다 환하게 있긴 있지만, 그리고 우리 주님의 오래 참으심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대번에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셔요. 예? 어린아이가 말씀을 알아듣기 위해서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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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야 그 말씀을 알아듣는지, 알아듣지 못하는 아이한테 어른 얘기를 해도 무슨 알아들, 알아듣겠어요? 어? 그렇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크신 주님께서 어린아이 같은 바울을 함부로 나무라지 않아서 못해도 잘 못해도 오래 오래 참으시, 참으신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은 주님께서는 접근하셨다고 빛이 쫙 접근하시면 바울 사도가 까무러 쳐버린 것이요. 아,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깨끗하게 산다고 살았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학문적으로, 율법적으로, 선행, 뭐 온갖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이라고 그런 줄 알았는데 빛을 비추고 나니까 그게 나는 오물인 줄 몰랐네. 이런 말씀이 여러분을 계속 디모데에게 하면서, 디모데야 너도 정신 차리고 이 말씀 주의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된다, 알겠느냐? 뭐 이런 소리 얘기예요. 예. 그래서 십육 절에 보세요. 이런 얘기, 이런 얘기에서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오래 참으셔요. 그, 그분이 참으셨어. 차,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을 보이라고. 본을 보이라고. 그래서 바울 사도가 여러분 예수 믿고 은혜 받은 사람들 모두가 소망을 가지는 거. 와, 저런 흉악한 사람도 저런 은혜 받아고 심지어 하나님이 거룩한 종이 되어버렸네. 놀랬네. 그러니까 보통 사람 용기를 얻는 거예요. 아, 나도 예수 믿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되겠구나. 어?
그런 소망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 얘기죠. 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를 보면 너무 신기한 거야. 와, 저런 사람도 하나님 변화시키네. 정말 놀랐어, 놀랐어. 예. 옛날에 우리나라 뭐 목사 중에서 뭐 깡패 목사가 있어가지고 네 번에 변해가지고 복음 전한, 전한 사람이 있었잖아요. 예? 이 사람이 진짜 예수 믿나, 바로 믿, 믿는지 지금 거듭났는지 자기 집이 전도하러 오는 그 목사를 가지고 막 그냥 바가지도 물을 뜨고 확 부어버렸다. 네가 지금 얼마, 얼마나 그, 그렇게 변했나. 응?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 바가지 물 뒤집으시고. 내가 옛날 같으면 벌써, 벌써 아마 당신 죽였을 거예요. 응? 근데 예수는 내가 믿고 덕은 당신이 본 거예요. 왜? 내가 예수 안에 죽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발견하는 사람에게 두 가지를 발견하잖아요. 자기의 의무를 발견하고 주님의 은혜가 너무 큰 거예요. 너무 큰 거예요. 너무 큰 은혜를 바라보니까 사소한 것도 나는 옛날에는 은혜인 줄 몰라서 그것도 은혜네. 나는 그게 옛날에 저주인 줄 알아서 그것도 은혜네. 바울 사도가 여러분 복음 전하면서 몸에 뭘 가지고 있는 사탄이 가시를 가지고 있어요. 바울은 다른 사람 병자 일으키고 이적 일으키고 뭐 대단한 능력을 하지만 본인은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잘 아시잖아요. 남한테 복음을 전하면서요, 이 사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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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병이 걸렸는지 까무라치기도 하고, 아, 보기 흉한 그런 병이 걸려서 교인들 보기에 창피해. 자기는 다른 사람 못 고친다고 저러면서 자기 병 못 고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괴로워가지고 하나님 기도하면, 하나님 아버지, 나는 다른 사람 병 고친다고 막 고쳐주기도 하고 뭐 대단한 능력이 나타나는데 나는 뭡니까 하나님 아버지요? 내 병 좀 고쳐주세요. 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도 안 해. 말 대꾸, 대꾸도 안 하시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자꾸 기도해요. 세 번 작정 기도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딱 한마디만 합니다. 바울아, 이제 그만 기도해라. 됐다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그래 하나님 깜짝 놀랐어 바울이. 됐다, 그만 기도해라. 예? 내가 너에게 주신, 내게 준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너가 자칫 잘못하면 그게 다 내 잘난 줄 알았어. 내 잘나가 복음 전하고 내 잘나가 다른 사람이 이적 기적 이렇게 병 고치고 뭐 대단한 줄 알았는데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 내가 너의 심령 속에 사탄의 가시를 준 거야. 콕콕 찌르고 괴로울 때마다 너는 겸손해야 돼. 알았어? 그러니까 바울이 그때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내 몸 괴롭게 하는 게 이게 얼마나 고통이 저준 줄 알았는데, 저준 줄 알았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부터는 내 몸에 있는 가시가 아름답게 보여. 오히려 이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 몸 아플 때마다 감사했다니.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도 이해가 안 돼요. 오늘 바울은 이걸 지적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뭐라 그럽니까? 영원하신 왕, 썩지 아니하는 왕, 보이지 아니하시는 왕, 홀로 하나님이신 왕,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게 그냥 쓴 게 아니에요. 십칠 절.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니까 이런 게 나와요. 이런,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에? 우리는 다 바울 속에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글을 읽어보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느 정도는 느끼잖아요. 야, 이런 은혜도 있네. 그래서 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너에게 이 교훈을 명한다. 그래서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서 절대로 어? 떠나지 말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제 목회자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어? 디모데는 뭐 이런 경험을 했을지 안 했을지 모르지만 내가 어, 그 믿음의 아버지로서, 믿음의 스승으로서 너에게 얘기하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열심히 해서 싸워나가라. 예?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예배드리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선행을 하면서 열심으로 해나가라. 이게 얼마나 큰 복인지 너가 보기를 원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뭐라 합니까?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절대 이거 흔들리지 마라. 착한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 바로 구분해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믿음 굳게 붙들고 하나님 말씀 바로 붙들고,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어, 믿음에 관하여 파선한 사람도 있다. 파선. 배가 가다가 깨어진 파선. 우리 염광교회 성도들 파선하는 성도들이 한 사람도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나라 가는 날까지 우리 배가 온전히 파도 타고 온전히 가야지 깨어지면 어찌합니까? 깨어진 사람 두 사람이 있다 그러네. 이십 절에요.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줬다. 교회 안에 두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요, 예수님 말씀을 흔들어 버리고 교인들한테 뭐, 뭐, 뭐 부활이 없다 하고 이상한 소리를 소문내가지고 교인들이 믿음이 흔들흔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딱 가가지고요, 후메내오 알렉산더 우리 염광교회에서 제합니다. 우리 교인이 아닙니다. 떠나세요. 쫓아보내버렸어요.
교회 떠나고 예수 떠나고 사탄의 품으로 돌려보내버린 거예요. 얼마나 무시무시하게 말씀합니까? 그들로 훈계를 받아서 신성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의 은혜가 이렇게 놀랍고 강한데 이걸 막, 막, 막 더럽히려고 막 먹물로 튀기고 오물로 튀기고 하면 예수님 복음이 흐트러지지. 우리 잘 못 보지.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 항상 주님이여 말씀의 빛을 나에게 바로 비춰주세요. 그래야 나도 알고 하나님의 은혜도 알, 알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야 우리는 더욱 주님과의 솔로몬과 술람미의 관계 아름다운, 신랑 신부의 관계 아름다운 이런 부부의 관계 속에서 영원히 우리 하나님 찬양할 수가 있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한 주일 내내 여러분 가슴 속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바울 사도의 죄인 중